자, 11월 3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떴네요. 형님들 함께 같이 좀 봅시다. 불타는 영혼으로 길을 밝히리라. 3년간 길을 밝혔으면 많이 밝혔는데 아직도 있네요. 잘 만들어 이런 거 보면. 아, 어떻게 이렇게 아트 디자인을 잘하냐. 드디어 나오네요. 신규 던전 아레나 신계. 그래도 83 이상이네. 레벨마다 갈 수 있는 데가 다르네. 근데 이번에는 그 레벨이 높다고 해서 못 가는 데는 없네요. 로딩 던전이나 개미굴처럼 86이면 전부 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이 2시간, 최대 22시간. 매주 토요일부터 일요일, 토요일 주말 던전, 주말 던전이 많이 생기네. 신규 업데이트 기념 성장의 축복 이벤트. 경험치 100%에 데미지 3. 유일 드디어 나옵니다. 유일 등급. 와, 실렌. 아, 이 커스텀도 가능하다던데. 전용 스펠이 7생. 와, <laughs> 이거는 주변 7셀 대상에게 스턴 부여. 와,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 그냥 다 죽겠는데? 근거리 원거리 마법 데미지를 무효 후 데미지 반사. 아, 이게 지금 유일 합성 조건이 안 나왔잖아. 어떻게 될지. 그지? 조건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데, 야, 유일 한 파티면 뭐 거의 그냥 홍해 갈라지듯이 문이 열릴 것 같은데? 한 파티면 그냥 전부 다 턴이야. 전부 다. 말도 안 돼 이거는. 아, 그 다음 저주받은 세레노 분열되네요. 경험치 사냥되고 몬스터 조정이 배치가 조정된다는데 강화지려나? 상점 구매 가능 아이템.
해골월드 한정이네요. 해골월드 한정. 성장의 축복. 이벤트 기간 동안 일부 던전. 오! 검은전함, 아덴성, 세이레노, 이벤트 비밀기지 2층. 아덴성 2층은 진짜 몸 많더라. 야, 몇 프로 되려나? 그럼 뭐 월드만큼 나오지 않으려나, 이 정도면? 그지? 생명의 전원. 생명의 정원. 이용 불가능 해골월드는 안 되고요. 30레벨에 1일 2시간, 2시간 던전이네요. 틀린 감정의 조각을 드랍하고, 저 방어구 제작비법서랑 연금 조각 여러가지 살 수 있네. 이거 알폰스 황금알 이벤트적으로 일반 월드도 조금 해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알폰스나 아데나 외의 월드도 아데나가 많이 부족하거든. 이번에 신규로 나온 성기사도 스펠을 많이 스펠 뽑기를 해야 되는데 부족해요. 사실 아데나 많이 부족해요. 아쉽죠. 가끔씩 이벤트로 한 번씩 풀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해골월드 유저. 아, 해골월드 필드복스 역습 들어가네. 사람이 많긴 많은가 보다. 선착순 제작까지 있고. 오. 야, 영웅템을 바로 얻을 수가 있네. 나온지 이제 일주일 됐는데. 그리고 희귀템이 많이 나온다고 그러더라고, 거기는. 이걸로 방어구 여러가지. 여기서의 주요 제한은 이게 아닌가? 상급 희귀 축복의 가루가 아닐까? 그 다음에 이번 추석 체크 천상의 축복, 아데나로 천상의 주문서를 또 뭐가 만들어지네. 노트를 한번 봐야겠습니다. 아슈르의 미션 오랜만입니다. 나 이거 종종 받았는데 이거 그냥 하시면 이벤트에 당첨자가 나와서 우편으로 들어옵니다. 아, 굳이 확인을 안 해도 이거는 매일 하시는 분들이면 추첨 대상이 되기 때문에 할 필요 있어요. 저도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 받은 기억이 있네요. 잘 걸립니다, 생각보다. 이번 주 용사의 비법서는 데미지 리덕션이네요. 회피력하고 3주년 각인진표, 숙성기운 선택상자.
신규 월드는 화려한 변신 뽑기 step up. 화려한 마법 인형. 야, 아이템들 많이 낸다. 해골월드도 한번 접속해봐야 되는데. 신규 월드 전용은 조금 넘어가고, 데일리 전투 보급 구호증서 오랜만에 또 판매하네요. 80포인트면 5,500원 아닌가? 아, 11,000원이죠. 11,000원. 11,000원에 구호증서 5개, 화석 400개. 쉽지 않네. 아무래도 신규 월드 관련이 많네요, 상품들은. 후반이라 아무래도 백업이 되니까. 네, 업데이트 노트 잘 봤습니다. 또 새벽에 뜨는 전에 업데이트 노트 봐야죠. CM 아지트는 여기까지고 업데이트 노트도 새벽에 한번 봅시다.